아, 오늘은 천국이라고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아, 천국이라고 하니까 우리가 죽어서 가는 나라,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마태복음에서 말하는 천국은 그렇지 않습니다. 마태복음은 천국, 즉 하늘나라라고 이렇게 썼는데요. 다른 복음서에는 이 하늘나라를 하나님의 나라라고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근데 왜 마태는, 마태복음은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 나라라고 안 쓰고 하늘나라, 천국이라고 썼을까? 그것은 마태복음을 받는 그 수신자, 첫 번째 수신자, 독자가 바로 유대인이기 때문입니다. 유대인은 십계명에서요, 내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라는 이 세 번째 계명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 대신에 이렇게 하늘나라, 또 천국 이렇게 기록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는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그곳이 하나님 나라입니다. 내가 지금 이곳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께서 지금 나를 통치하시면 이곳이 하나님 나라가 되는 것이고, 우리 가정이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있고 아빠, 엄마, 자녀들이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있으면 우리 가정이 하나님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찬송가 작사가 이렇게 고백했죠. 우리가 좀 전에 불렀던 찬양인데요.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기록을 했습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비유 마지막 시간으로 우리가 어떻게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의 기쁨을 누리면서 살 수 있는지 함께 배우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는요, 하나님 나라는 발견하는 것이다. 발견하는 것이다. 우리 사십사 절인데요. 우리 한 목소리 한 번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아, 지금으로부터요, 한 십 년 전에 이천십사 년에 이월 달에 인터넷에서 아주 크게 뜨겁게 달군 뉴스가 있었습니다. 캘리포니아 북부에 살고 있는 한 부부가 이제 뒤뜰에서 이제 강아지와 함께 이제 산책을 하고 있었는데 나무 옆에 이렇게 삐쭉 튀어나온 무언가 발견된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파보니까 오래전에 묻어두었던 깡통이 발견된 것입니다. 왜 깡통이 여기 있지 하면서 계속 파보니까 깡통 옆에 또 깡통이 계속해서 발견되는 것입니다. 근데 깡통을 보니까 거기에 금화가 가득 있었습니다. 모두 합쳐보니까 천사백이십칠 개의 금화가 발견된 거예요. 그 가치가 무려 천만 달러가 넘는 이상의 것이었습니다. 이 금화들이 언제 것이었냐? 천팔백사십칠 년도부터 천팔백구십사 년 사이에 이제 캘리포니아 러, 골드 러쉬 기간에 샌프란시스코에서 만들어진 이제 금화였습니다. 상태가 굉장히 양호했어요. 그것으로 보아 금화가 만들어진 다음에 바로 땅에 묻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 발견은요, 미국 역사상 감추어진 보화를 발견한 것 중에 최고가액이었습니다. 아, 밭에 감춰진 일이라는 것은 이천 년 전에 더 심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는 아주 흔한 일이었는데요.
일 세기 역사가였던 요세푸스의 글에 따르면 일 세기 때는요, 뭐 정치, 사회적으로 굉장히 상황들이 복잡했기 때문에 또 전쟁도 자주 있었기 때문에 보물을 땅에 감추는 일이 일반적이었다라고 합니다. 아, 그래서 사회가 불안하고 전쟁이 시작된 어떤 징후가 보이면 사람들이 자신의 집안의 보석이나 돈을 토기장에 담아서, 토기에 담아서 거기서 땅에 묻고 그 장소를 꼭 기억해두는 일이 있었는데요. 시간이 지나면 다시 파는 거죠. 그러나 이제 보물을 감추는 곳을 혹시 또 잃어버리는 경우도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발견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었고, 또 전쟁에 나가서 참전했다가 죽게 되면 이제 아무도 모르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오랫동안 이제 땅속에 묻어 있는 것입니다. 시간이 한참 지난 후에 다른 사람에 의해서도 그 보화가 또 발견되는 그런 경우도 있었습니다. 우리 사십오 절 사십육 절인데요. 이렇게 읽겠습니다. 시작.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긴 진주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니라. 여기서 이 사람이 등장을 하는데요. 이 장사는 그는 누구냐? 바로 도매상입니다. 헬라어 성경에는 엠포로스로 기록되어 있는데 이것은 큰 상점을 뜻하는 영어 단어 엠포리엄이 나중에 된 것입니다. 이 상인은요, 도시 이곳저곳을 다니면서 품질 좋은 이 진주를 이제 구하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주 좋은 진주를 값싸게 사가지고 그걸 이제 비싸게 파는 그러한 일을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장터 또 항구를 이곳저곳 다니면서 사람들이 가치를 잘 모르는데 자기는 아는 거죠. 그래서 와, 이거 진짜 비싼 건데 뭘 보고 싸게 파는 거야. 그걸 빨리 샀다가 이제 이제 그걸 가공해서 이제 비싸게 파는 일을 했던 것입니다. 일 세기 당시에는요, 진주의 가치는 오늘날 다이아몬드랑 비슷했습니다. 당시에는요, 이제 물안경도 없고 또 잠수복도 없고 산소통도 갖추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잠수부가 이제 홍해나 페르시아만이나 인도양의 위험을 무릅쓰고 이제 진주를 캐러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 진주를 캘 때 위험한 일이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진주를 캐다가 죽는 잠수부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 진주의 가치가 엄청나게 귀하고 컸습니다. 그 성경 말씀을 보게 되면요, 어떤 좋은 것을 비교할 때 꼭 진주와 같이 비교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이 와, 그게 그렇게 진주보다 더 가치가 있어? 도대체 그게 뭐야? 라고 궁금해하는 것이죠. 우리 잠언서 삼 장 십오 절인데요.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니 네가 사모하는 모든 것으로도 이에 비유할 수 없다. 와, 지혜가 그렇게 더 소중하다라고 말합니다. 잠언서 삼십일 장 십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누가 현숙한 여인을 찾아 얻겠느냐? 그의 값은 진주보다 더하니라. 와, 현숙한 여인과 결혼하는 것은 진주를 얻는 것보다 더 귀하다. 여기 계신 모든 형제님들, 진주보다 더 귀한 축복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예, 아멘 크게 하셔야 됩니다. <laughs> 아, 마태복음 칠 장 육 절인데요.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 거룩한 것이 더 소중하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집트의 클레오파트라 있잖아요. 그의 진주가 오늘날 가치로 사백만 달러가 넘는다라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상인이 바로 그런 극히 값비싼 진주를 찾아다니는 그런 상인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어지는, 이어진 두 개의 내용에서 공통적으로 나오는 게 있는데 그것은 바로 발견했다라는 것입니다. 발견했다. 다 모르는데 어 나는 그것을 아는 거야. 그래서 발견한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요, 영의 눈이 열리면 다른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새로운 영적 가치를 발견하는 그런 자들입니다. 어, 유대인, 유대인인 제임스 투어 박사가 있습니다. 이 사람은 유대인이고요. 유기화학 분야에서 박사 학위를 받았고 스탠포드 대학에서 포닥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는 화학 분야에서 노벨상 예비 후보자들의 그룹이 있다라고 그래요. 거기 그룹의 멤버였고요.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오십 인에 선정이 되었고 하버드 대학에서 수차례 강의를 하는 방문 과학자였고 알앤디 잡지에서 올해의 과학자로 선정된 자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 모든 것보다 제게 가장 의미 있는 발견은 무엇이냐면 유대인으로서 자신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발견했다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는 대학생 때 이제 주변의 친구들 중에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이 있었다라고 그래요. 근데 자신은 그 얘기를 들을 때마다 거듭났다? Born again 했다? 다시 태어났다는 게 무슨 말이지? 라면서 그런 고민이 있었습니다. 하루는 제임스 투어가 이제 대학생 때 이제 세탁실에서 이제 세탁을 하고 있었는데, 근데 한 친구가 다가와서 내가 복음에 대해서 좀 너한테 그림을 그려줘도 되겠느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라고 하니까 그림을 그리는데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 절벽이 있고 절벽에 한 사람이 서 있는 거예요. 그 절벽 오른편에 또 절벽에 거기에 하나님이 있고 그 사이에 깊은 골이 있는 그런 그림을 그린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죄라고 그렇게 써 있었습니다. 이 그림을 본, 본 제임스 투어, 제임스 투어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죄인이 아니야. 나는 살인한 적도 없고 나는 은행을 턴 적도 없어. 라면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친구가 성경 구절을 하나 보여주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근데 현대 유대교에서는요, 죄에 대해서 전혀 얘기하지 않는다라고 그래요. 유대인인 제임스 투어가 집에서 다 유대인일 거 아니에요? 죄에 대해서 얘기를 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심지어 유대교 모임에서도 죄에 대해서 얘기를 자신은 들어본 적이 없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그 친구가 다른 성경 구절을 보여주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이 말씀을 읽는 순간 갑자기 펀치로 가슴을 세게 팍 맞은 느낌이었다라고 그가 말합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대학교 신입생 때 포르노 잡지에 중독되어 있었는데 이 일은 나 말고는 아무도 모른다, 아주 은밀한 일이다라고 그가 생각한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에 그게 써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천 년 전에 살던 예수님께서 너 그것으로부터 나와! 라고 지금 자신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그가 들은 것입니다.
그는 즉시 자신의 죄인임을 인정했고 그때부터 성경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유대인으로서 성경, 구약 성경을 읽을 때마다 피 흘림이 없이는 죄사함이 없다. 그것은 자신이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구절이었다라고 해요. 그리고 그는 성경을 읽다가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자신을 위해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내 모든 죄가 용서가 됐고 나를 구원해 주셨구나. 하나님께서 친히 나를 살리기 위해서 그분이 이 땅에 오셨구나. 하나님께서 친히 자신을 내밀어 주셨구나라는 것을 그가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십일월 칠일 날 그가 홀로 방에 있으면서 예수님께서 자신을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분이라는 사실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그가 고백합니다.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제발 저를 좀 용서해 주세요. 제 인생에 좀 찾아와 주세요. 그때 하나님께서 그 방에 찾아오셨고 그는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임재가 가득한 그 방에서 흐르는 눈물을 주체할 수 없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죄사함의 은혜가 하늘로부터 자신의 발끝까지 감싸는 것을 그가 경험했다라고 해요. 그리고 그는 그날 자신에게 찾아오신 예수님을 자신의 주님으로 영접하게 됩니다. 제임스 투어 박사는 그동안 많은 이력과 놀라운 성과들을 지금까지 이뤘습니다. 알앤디 잡지에서 올해 과학자, 그리고 곧 있으면 노벨상도 받을 사람, 백이십 개의 특허를 갖고 있는 사람이었지만 그는 일생에서 내가 가장 가치 있는 놀라운 발견은 무엇이냐? 바로 예수님을 만난 것이다 라고 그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에서 진짜 예수님 발견하셨습니까? 만나셨습니까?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일 세기 그리스도인들이요, 로마의 아주 잔인한 박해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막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사자의 밥이 되어가고 목이 잘리고 여러 가지 십자가 처형되는 많은 순교자들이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순교 가운데 배도하지 않고 계속해서 예수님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그 이유는 무엇이냐? 나에게 찾아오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았거나 생생하게 들었기 때문에 그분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분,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부활하신 예수님처럼 나도 장대하게 죽으면 다시 부활할 수 있다는 그 믿음 가운데 그들의 순교의 길을 걸어갈 수 있었습니다. 바울은 빌립보서 삼 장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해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밭에 감추어진 보화를 발견하는 것처럼, 값비싼 진주를 아무도 모르는데 어, 난 이거 알아 라고 발견한 것처럼 그는 인생에서 예수님을 발견한 것입니다. 교회 다섯 가지 목적이 있다라고 합니다. 예배, 사역, 전도, 교제, 훈련, 이것들을 우리가 한다라고 그래요. 당연히 우리는 만나서 교제합니다. 안부도 묻고 사랑도 나눕니다. 그러나 교회가 클럽하우스가 아닙니다. 만나서 교제만 하고 그게 끝이면 우리는 예수 공동체가 아니라 그냥 공동체인 거예요.
예수 공동체는 뭐냐면 예수님을 발견한 것을 간증하는 것입니다. 나 한 주간 이렇게 살았는데 예수님이 내 삶에 이렇게 개입해 주시더라. 내가 예수님과 함께 이렇게 동행했었어. 예수님이 이번 주에 나의 삶을 이렇게 도와주셨어. 인도해 주셨어. 라는 것을 나누는 것이 진짜 예수 공동체, 그런 교회가 바로 우리 주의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저에게 설교와 또 신학을 가르쳐 주셨던 한 교수님이 계신데요. 산본에서 목회를 하세요. 네, 지난주에 그분이 쓰신 글이 좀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분 이런 글을 쓰셨어요. 우리 교회 주보에는 헌금자 명단을 싣지 않는다. 대신 헌금 봉투에 감사 메시지가 적혀 있으면 그것을 익명으로 주보에 싣고 공유한다. 그런데 지난주 주보에 주 예수께서 나의 죄와 허물을 십자가에 청산하셨음을 믿습니다라는 메시지가 올라왔다. 알아보니 그동안 교회 부인과 함께 참석한 육십 대 남성이 쓰신 것이었다. 내가 알기로 이분은 교회에 등록하지도 않고 신앙도 없는 분이었다. 설교할 때 한 번씩 보면 늘 졸고 있었다. 자기 부인도 교회 오면 늘 조는데 왜 오는지 모르겠어요 라는 취지로 이야기를 하곤 했다. 예배가 끝나고 나갈 때는 굳은 표정으로 인사도 제대로 하지 않았다. 당연히 헌금도 하지 않았을 것이다. 근데 그런 분이 헌금을 하면서 그 봉투에 예수님의 속죄에 대한 신앙 고백을 적어낸 것이다. 이분의 영혼에 어떤 변화가 생긴 것이 틀림없다. 나는 이분이 어떻게 저런 신앙을 가지게 되었는지 모른다. 내 설교를 통해서 그랬다면 너무나 감사한 일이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 분명한 것은 저 고백이 참이라면 성령님께서 그 영혼 가운데 역사하신 것이고 한 사람의 영원한 운명을 바꾼 것이다. 한 영혼이 주님께 돌아오는 것보다 귀한 일이 어디 있는가? 그것이 교회에 존재하는 이유 아닌가? 그래서 저 고백을 보면서 감사했고 뭉클하면서 주님을 찬양하는 마음이 들었다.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지난주에 최근 우리 교회에 온 젊은 여자가, 저 젊은 자매가 자기 목자와 일 대일로 복음반 공부를 하다가 자신의 죄를 깨닫고 눈물을 흘리며 회개하면서 믿음으로 예수님을 영접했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지금 같은 때에 이런 구원과 회심의 역사가 우리 교회에서도 일어나는 것이 너무나 감사하다. 계속해서 우리와 많은 교회들에게 구원의 역사와 복음의 부흥이 간절히 일어나기를 소망한다라는 그런 글이었습니다. 도대체 이분들 안에 어떤 변화가 일어난 걸까요? 그분의 인생 가운데 노크하시고 찾아오신 그 예수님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아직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셨다면 제임스 투어 박사처럼 간절히 한번 주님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목사님들께 요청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존재하는 이유가 바로 그것 때문입니다. 혹시 예수님을 발견하셨다면, 그 주님을 영접하셨다면 이제 우리는 그분을 위해서 삶을 살아야 합니다. 두 번째인데요. 그것은 가치를 발견하는 자는 기쁘게 헌신한다라는 것입니다. 어마어마한 어떤 가치를 딱 발견했으면요, 그것을 우리가 기쁘게 헌신합니다. 우리 본문 한 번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사 절부터 사십육 절인데요. 시작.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를 하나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산다. 오늘 비유의 비유로 다시 돌아가게 되면 두 개의 비유의 공통점은 뭐냐면요, 기쁘게 대가를 치른다는 것입니다. 농부는요, 자신의 잃어버린 보물을, 아, 잃어버린 보물을 찾은 것을 보고요, 그 밭을 이제 사기 위해서 자신의 온 재산을 팔아서 그 밭을 삽니다. 유대 관습에 따르면요, 소유주가 확실하지 않는 보물을 발견할 때는 그 발견한 사람의 소유였습니다. 근데 굉장히 많았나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밭을 통째로 다 사는 겁니다. 사가지고 거가 안에 숨겨지는 보화를 다 자기 것으로 만든 것, 것이었습니다. 극히 값진 진주를 발견한 상인도 그 가치를 알기 때문에 내가 이 소유를 다 팔아도 이거보다 더 값진 거야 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기쁨으로 자신의 소유를 다 팔아서 그 값진 진주를 사는 것입니다. 두 비유의 공통점은 가치를 발견했고 기쁘게 헌신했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 억지로 한 것이 아닙니다. 아, 정말 하기 싫은데 등 떠밀려서 억지로 한 것이 아니라 와, 기쁘게 헌신했다라는 것입니다. 어, 에베레스트 산 비탈에는요, 매년 산에 오르는 목숨을 잃은 등산가들의 시체가 계속해서 발견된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높은 산을 등반하는 일은요, 많은 비용과 노력과 또 위험이 따릅니다. 천구백구십육 년도 전만 해도요, 등산가 네 명 중에 한 명이 이제 목숨을 잃었다고 합니다. 근데 요즘에는 좀 더 좋아져서 이제 열 명 중에 한 명이 목숨을 잃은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천십사 년 사월에 역사상 가장 많은 사망자가 이제 산사태로 인해서 목숨을 잃은 일도 있었습니다. 더욱이 이것이 좀 힘든 이유는 많은 비용이 지불되기 때문입니다. 적게는 삼만 달러에서 많게는 십이만 달러의 비용이 들고요. 또 훈련 기간도 한 최소 일 년 정도 훈련을 거쳐야지만 에베레스트 산에 등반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도전하고 등반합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 가치와 그 기쁨을 알기 때문입니다. 기쁘게 전 재산을 팔아서 보화, 보화 또 값진, 그러니까 감추어진 밭을 산 농부처럼 기쁘게 자신의 소유를 팔아 극히 진주를 구매한 상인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위한 사역을 할 때 마음속에 기쁨을 잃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참 감사한 거는 종종 박환우 목사님께서 우리 사역자들의 마음을 체크해 주세요.
혹시 제 마음에 어려움이 없는지, 기쁘게 사역하고 있는지 그걸 아시려고 하시죠. 종종 물어보세요. 어, 그리고 체크해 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왜 그럴까? 아마 목사님 혹시 저보다 사역 기간이 기시기 때문에 사역하시면서 아, 마음의 기쁨을 잃은 채 사역을 하면 그것이 얼마나 힘들고 위험한지 아시기 때문에 종종 우리 목사님들 이렇게 사역 체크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오늘 많은 영향력 있는 설교자 가운데 한 사람이 존 파이퍼 목사님께서 하나님을 기뻐하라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사람은 행복을 추구하며 기쁨이 행동의 동기가 된다. 우리들의 문제는 깊은 만족을 주는 진짜 기쁨을 추구하지 않고 쉽고 가치 없는 기쁨을 추구하며 거기서 작은 만족을 느낀다. 그 사람은 죄를 지면서도 기쁨을 누릴 수 있잖아요. 그런 것입니다. 세 번째, 참된 기쁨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 안에서만 얻을 수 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찬양하라고 명령하셨는데 기쁨은 찬양의 필수 요소다. 그러니까 기쁨이 없이 그렇게 찬양을 쉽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찬양은 또 기쁨을 완성시켜준다. 우리가 기뻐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기뻐하라라고 우리에게 명령하셨다. 그래서 그가 쭉 이렇게 말합니다. 기쁨, 참된 기쁨, 하나님 안에서의 기쁨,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기쁨, 고난과 아픔 속에서도 더욱 넘쳐나는 기쁨, 하나님을 떠난 세상의 저급한 기쁨과 차원이 다른 기쁨, 이것을 우리가 추구하며 이 안에서 우리가 진짜 기뻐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이러한 기쁨이 우리 안에 차고 넘쳐서 기쁘게 하나님을 섬기면서 신앙생활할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